영상이라 그런지 죄송합니다. 데이터가 끊겨요. 이게 방송을 중단한 게 아니고 데이터가 원래 등산 방송이 데이터가 잘 안 돼요. 예. 여기 잘 되는 편인 겁니다. 이 정도면은. 잘못 찍었어요?
너 찍은 거 봐봐. 너 찍은 거 봐. 이게 보이지? 그치?
예. 아, 잘못 찍었네.
형이 이게 보이, 보이지?
다시 찍으면 돼.
보이지?
예, 예.
그치? 그거 그치? 너, 너 찍어봐.
아, 잘못 찍, <laughs> 어.
너 찍어, 너 지금 봐. 찍은 거. 봐봐.
어, 잘못 찍었어. 사진을 내가 못 찍어, 원래.
봐봐.
예.
너 지금 보이냐? 이건 주제야.
아, 예, 아, 나, 내, 형님, 봐봐.
지금 보여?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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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내 모습 봐봐. 다시 봐봐. 각도 봐봐. 내 모습. 내 모습 봐봐. 어떻게 찍었다고? 어, 예, 예. 다리는 찍을 필요 없구나. 알겠습니다. 알겠어요. 다시 찍을게요. 이거 카메라 해주세요.
안 찍으면 돼. 나 이거, 나 이거 찍었어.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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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찍는데 얼마 안 걸려. 빨리, 빨리. 빨리, 고고고고고. 일 초만 찍어, 일 초만. 빨리, 고. <coughs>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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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연주대. 고. 음.
아우, 하늘이 아주 새파랗네, 오늘. 저 하늘 어쩔 거야?
왜 한 번 찍었어? 아, 띠네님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즐겨찾기 부탁드립니다. 여기, 여기 연주대입니다. 연주하는 곳이 아니고요. 예, 연주. 왜 연주대지? 어, 어, 연주대에 대한 그 얘기 나와 있네요. 어, 신라 문무왕까지 올라가는구만. 의상대사가 문무왕. 아, 신라 문무왕이 여기까지 왔어? 아, 신라가? 아, 아, 신라 후기. 아, 아, 통일신라.
일로 와, 같이 찍자, 엄마랑. 아빠 안 오셔.
아, 조선개국, 조선에도 마찬가지고. 의상대라고 불렀구나. 아, 의상대사 때문에. 의상대사? 아, 몰라. 이거 지루하고 관심 없습니다, 저는. 어디 갔지? 어, 벌써 왔어. 아, 죄송합니다. 이상한 쓸데없는 얘기를 했네요. 네. 근데 진짜 노, 노잼이다, 저거. 의상, 뭐, 연주대? 저거, 뭔 내용인지 모르겠어. 어, 피곤하고 글자를 읽고 싶지 않아요. 머리도 지금 안 들어가고 정신이 없네, 지금. 아, 골든 포크님, 안녕하십니까. 즐겨찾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골든 포크님. 아, 새로운 보이는 라디오에 제, 예, 새로운 빛입니다. 보이는 라디오 볼 게 별로 없는데, 제 방송 즐겨찾기 함으로써 또 소런, 또 다른 캐릭터, 또 다른 어, 신기한 방송이 하나 탄생합니다. 아, 즐겨찾기 눌러주세요.
재미없, 재미없지 않았어요?
에?
아우, 너무.
아, 정상이, 어, 여기가 뭐, 여기가 서울, 여기가, 여기가 과천. 과천이고요. 여기는 이제 지금 여기 보니까, 여기 관할구역은 과천이에요. 예, 관악구, 서울 관악구인데, 여긴 또 과천시로 또, 예, 범위가, 예,
아, 저기 과천 경마장 보이지?
행정구역이,
저기 경마장 보여, 안 보여?
아, 경마장이네요.
어, 트랙 보이지? 흰색으로 운동장처럼 생긴 거.
과천 경마장 좋죠. 아, 우리는 여기 갔다가 바로 과천 경마장 가서 경마합니다. 인정? 거기서 경마 리액션 갈게요. 예. 와,
오늘 레이스.
오늘 말에 겁니다. 만 원만 겁니다. 만 원 걸어서 천만 원 딸게요. 그럴 수 있어요. 이, 맞죠?
그런 일은 없어. 열심히 따보려면 굴러서 벌어.
경마장입니다. 경마장에 도달했습니다. 넘어가면 안 되지.
안 되지.
위험하니까. 음. 아, 아, 이거 뭐야. 왜 갑자기 그게 나오지? 왜 전자녀 왜 나와? 뭐, 뭔데?
안, 안 하더라도 딴 사람들 앞으로라도.
아, 경마장이나 갈까? 아, 과천 경, 경마장. 과천 가면은 공기 좋아, 근데.
쉬다가
넓고. 저는 이제 군대 있을 때 과천으로 출동 많이 나갔어. 거기서 도시락 먹고, 뭐, 어, 왜냐면 거기 이제 과천에 경찰이니까.
출동 나갔어?
저는 경찰이니까 이제 닭장차 타고 가서 과천에 앉아갖고, 거기 과천이 좋아요. 그래서 지금 이런 날씨에는 거기 딱 대기하다가 고참들은 쓱 나와서 이제 풀이 많고 막 이러니까 뭐 사진도 많이 찍고 이렇게 해. 그게 좋은 거야. 경찰은, 아니, 의경은 그런 게 좋아요. 서울에서 근무하면 되게 좋은 게 많은 게, 서울에 있는 곳곳에 재밌는 데를 다 공짜로 가. 박물관이고 뭐, 뭐 덕수궁이고 뭐 아무튼 다 가요. 절도 가고 막. 그리고 심지어 그 드림랜드, 그리고 뭐 그런 유원지도 가고.
응?
제일 좋은 건 이제 가수들 여자 걸그룹 공연할 때 바로 앞에서 봅니다.
아니.
어, 바로 앞에서 보면은 이제 중학생 여자애들이 깍거리면서 나한테 안겨요. 진짜 이거는 팩트입니다. 나한테 그냥 안겨 갑자기. 왠지 모르겠는데 내가 좋대. 그리고 내가 어 왜 이러십니까 뭐 계속 장난쳐요. 진짜로. 애들이 되게 장난을 많이 쳐요.
아, 미치겠다.
경찰 아저씨 멋있다고. 진짜로 그래. 경험담 경, 꽃갑이 있어요.
몇 명 있어? 꽃갑이 있어? 로직스는?
여기 있어요. 저기가 끝이에요?
교주 형은?
없어 없어. 교주 그 사람은 뭐 내 방송 뭐 할 일 없이 보고 있는 사람이 아니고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딴 방송에서도 장난치고 놀고 뭐 자기 일도 하고 그러면서 계속 바쁜 사람이니까. 음. 어! 끊기면 안 돼. 어, 그럼 끊기면 안 돼.
아, 이거 뭐야. 끊기면 안 돼. 아이스크림? 이천 원. 백 퍼센트입니다. 이천 원입니다, 지금. 네. 이천 원. 아이스크림 사 먹겠습니다. 와, 여기네요. 와, 사람 어두워. 아이스크림 먹고, 아이스크림 먹어? 왜? 아이스크림 먹고 싶은데? 와, 줄 서서 찍는 거야? 아, 여기 줄 서, 이게 줄 쓴 게 사진 찍으려고 줄 쓴 거네. 어.
야, 거기서, 저기서 줄 서지 마. 야, 멀리서.
음. 아, 줄 쓸 필요가 없어. 어, 나는 줄 쓸 필요가 없고, 여기, 나는 사람을 찍으려는 게 아니야. 사람 많네요. 관악산이죠. 예. 아, 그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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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아, 날씨 좋다. 둘, 하나, 둘.
그럼 여기, 이거, 이거, 이거.
저기 멀리서 이렇게 확대를 시켜.
확대시켜.